리틀 엔젤 한국어.
됐다. 같이 집안일을 해보자.
예!
엄마의 집안일은 빨래야. 모두 함께 집안일 해봐요. 빨래해요. 깨끗해. 모두 함께 집안일 해봐요. 세탁기로 깨끗하게 빨래해요. 여보 차례예요.
모두 함께 집안일 해봐요. 청소기로 쏙쏙쏙 모두 함께 집안일 해봐요. 청소기로 깨끗하게 청소해요.
잭 차례야.
모두 함께 집안일 해봐요. 장갑 끼고 해봐요. 모두 함께 집안일 해봐요. 장갑 끼고 봉투들을 버려봐요.
잘했어, 잭.
모두 함께 집안일 해봐요. 빙고에게 밥 줘요. 모두 함께 집안일 해봐요. 빙고에게 맛있는 밥을 줘봐요.
질도 잘했어.
모두 함께 집안일 해봐요. 냄새가 나는 신발들 모두 함께 집안일 해봐요. 바닥에 있는 신발들을 정리해요.
아주 잘했어. 이제 집안일 끝.
농장이다! 신난다! 우후!
만나서 반가워 얘들아. 아저씨랑 동물 구경할까? 동물농장 가봐요. 이야이야오. 돼지들도 볼 수 있죠. 이야이야오. 여기서 꿀꿀 저기서 꿀꿀, 여기 꿀 저기 꿀 모두 함께 꿀꿀. 동물농장 가봐요. 이야이야오. 동물농장 가봐요. 이야이야오. 말도 함께 살지요. 이야이야오. 여기서 히잉 저기서 히잉, 여기 힝 저기 힝 모두 함께 히잉. 동물농장 가봐요. 이야이야오.
어, 안 돼. 소가 아픈가 봐. 어, 안 돼.
우리 동물 농장엔 소들이 있지요. 아픈 소가 말해요. 아프다고 음메. 음메소 아파요. 얼른 치료해줘요. 음메소 아파요. 이제 괜찮죠. 이제 사료 줘봐요. 맛있게 먹어요. 배고픈 소가 말해요. 배고파요 음메. 음메소 배고파 사료를 줘보아요. 음메소 배고파 이제 괜찮죠.
여기야 얘들아, 다 같이 채소들을 캐보는 거야. 영양 만점 토마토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바구니에 있죠.
영양 만점 토마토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가 바구니에 있죠.
동글동글 감자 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를 엄청 빨리 캤죠.
동글동글 감자 캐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를 엄청 빨리 캤죠. 우리 동물 농장엔 이야이야오. 우리들도 살고 있죠. 이야이야오.
여기서 꽥꽥 저기서 꽥꽥,
여기 꽥 저기 꽥 여기저기 꽥꽥. 농장은 재미있죠. 이야이야오.
농장이 최고예요.
프레첼 맛있겠다. 먹어봐요.
네.
맛있는 음식 다양한 맛들 다 같이 먹어요. 다양한 맛들 프레첼은 어떤 맛일까? 바삭해 짭짤한 맛 나죠.
얘들아, 문어 레모네이드도 있어요.
맛있는 음식 다양한 맛들 다 같이 먹어요. 다양한 맛들 레모네이드 어떤 맛일까? 새콤해 달콤한 맛 나죠.
어?
오, 아가야. 엄마, 저것 봐요.
여기요. 맛있는 해산물 드셔보세요.
맛있는 음식 다양한 맛들 다 같이 먹어요. 다양한 맛들 새우 맛은 어떤 맛일까? 비려요.
물고기 맛 나죠.
안녕, 반가워 친구들. 음, 타코다. 먹어볼까요? 네, 여기 있어요.
맛있는 음식 다양한 맛들 다 같이 먹어요. 다양한 맛들 타코 맛은 어떤 맛일까? 바삭
핫소스는 맵죠.
프레첼 먹어요. 여보, 이것도 마셔요. 엄마, 아빠, 보세요. 아이스크림. 맛있는 음식 다양한 맛들 다 같이 먹어요. 다양한 맛들 아이스크림 어떤 맛일까? 맛있어. 너무 맛있어요.
맛있어.
맞아, 맛있다.
맛있는 음식 다양한 맛들 다 같이 먹어요.
Yeah!
다양한 맛들.
안 돼! 멈춰! 내 아이스크림.
어머, 기다려 베이비존. 이게 뭐야? 얼른 씻자. 싫어요, 씻고 싶지 않아요. 싫어요, 계속 놀고 싶어요. 엄마, 오늘 안 씻으면 안 돼요. 이리 와 베이비존. 씻고 난 뒤에 놀자. 목욕도 즐겁단다. 물놀이 해보자. 싫어요, 씻고 싶지 않아요. 싫어요, 계속 놀고 싶어요. 엄마, 그냥 안 씻으면 안 돼요. 찾았다. 베이비존, 이것 봐. 장난감 배도 있어. 선장이 돼볼래? 목욕도 즐거워. 싫어요, 씻고 싶지 않아요. 싫어요, 계속 놀고 싶어요. 엄마, 그냥 안 씻으면 안 돼요. 베이비존, 이리 와. 진흙이 묻었잖니. 거품을 봐. 이렇게 뽀글뽀글 만들자. 싫어요, 씻고 싶지 않아요. 싫어요, 계속 놀고 싶어요. 엄마, 그냥 안 씻으면 안 돼요. 베이비존, 엄마랑 비누로 쓱쓱 씻자. 공룡도 있단다. 목욕은 즐거워.
엄마, 저기 저기.
음, 어디? 싫어요, 씻고 싶지 않아요. 싫어요, 계속 놀고 싶어요. 엄마, 그냥 안 씻으면 안 돼요. 베이비존, 이것 봐. 아기 상어도 있어. 친구랑 같이 씻자. 목욕은 즐거워. 자, 이제 우리 씻어볼까? 정말 재밌겠지? 좋아요, 얼른 씻고 싶어요. 좋아요, 같이 씻고 싶어요. 뽀득뽀득 목욕은 즐거워요.
이제 방에 가서 잠을 잘까요? 베이비존 꿈나라에서 더 놀아봐요.
여기야, 베이비존.
이제 욕조에서 몸을 씻어요. 먼저 깨끗이 씻고 나서 몸을 말려요. 이제 잠옷으로 갈아입어요. 귀여운 잠옷 입어요. 베이비존. 잘했어, 베이비존. 이제 치카치카 이를 닦아요. 여기저기 깨끗하게 이를 닦아요.
이제 눈을 감고 잠에 들어요. 꿈속에서 재밌게 놀아요, 베이비존.
배가 아파요, 괜찮아요. 응가하러 가볼까, 베이비존. 손잡고 화장실에 가보자. 꼭 변기를 써야 해, 써야 해. 왜 그러니 베이비존, 베이비존. 엄마한테 말해봐, 말해봐. 배가 아파서 못 참겠어요. 화장실에 갈래요, 갈래요. 걱정 마, 아가야. 같이 가자. 아기 변기 주세요, 주세요. 너무 크고 높아요, 높아요. 엄마가 여기 가져다 줄게. 혼자서도 잘하지, 베이비존. 기저귀를 벗어봐, 벗어봐. 기저귀를 벗고 변기에 앉자. 나는 혼자서 할 수 있어요. 혼자서도 잘해요, 잘해요.
안녕. <laughs> 다 했으면 휴지로 닦아요. 꼭 휴지를 써야 해, 써야 해. 쓸 만큼만 끊어서 쓰자. 깨끗하게 닦자, 싹싹 닦자. 빙고야, 거기서!
응가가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쉬야가 안 나와요, 안 나와요. 아가야, 열심히 잘했구나.
다음에 또 해보자, 해보자. 한 번 더 해볼까? 아기 변기로 아주 잘했어. 물을 내리고 뚜껑을 닫아요. 한 가지 꼭 해야 할 일은 손을 씻자 깨끗이 깨끗이. 참 잘했어, 아가야. 아기 변기도 혼자 잘 쓰는구나. 모두 들어와요.
와, 해냈구나. 정말 잘했어.
어떻게 휴지를 쓰는지 기억나? 응, 휴지. 비누로 손 씻기도 잊으면 안 돼. 응, 비누. 이제 기저귀가 필요 없겠네. 베이비존이 많이 컸구나. 우리는 바다의 해적, 우리랑 같이 놀아요. 깊고 푸른 바다에서 해적은 무엇을 볼까? 우와, 해적 옷을 찾았네. 베이비존, 이것 봐. 물풍선을 찾았어. 해적이 바다로 가네. 바다엔 뭐가 있을까? 배를 타고 가봤더니 큰 물폭탄이 있었네.
안녕. 우리도 해적옷 있는데 키워주면 안 돼?
그래, 얼른 올라와.
와!
해적이 바다로 가네. 바다엔 뭐가 있을까? 배를 타고 가봤더니 해적 친구가 있었네. 안녕, 우리도 끼워줘.
우리 물풍선 엄청 많아.
좋아. 해적이 바다로 가네. 바다엔 뭐가 있을까? 배를 타고 가봤더니 큰 물폭탄이 있었네. 음. 얘들아, 엄마가 도와줄까? 우와! 해적이 바다로 가네. 바다엔 뭐가 있을까? 배를 타고 가봤더니 해적과 폭탄이 있네. 빙고야, 우리랑 같이 놀자. 어떡해요, 선장님. 바다에 커다란 괴물이 나타났어요. 모두 물리쳐라. 해적이 바다로 가네. 바다엔 뭐가 있을까? 배를 타고 가봤더니 무서운 괴물이 있네.
하하하하하. 안녕 얘들아. 선장님, 타도 돼요?
물론이죠. 아빠 해적.
해적이 바다로 가네. 바다엔 뭐가 있을까? 배를 타고 가봤더니 보물섬에 도착했네.
꼬마 해적님들, 이 섬에 보물상자가 숨겨져 있는 것 같아요.
오, 와!
선장님, 이것 좀 보세요. 보물상자예요. 뭐지?
와, 맛있는 음식이 들어있네. 고마워요.
엄마, 고마워요.
맛있다.
특별한 날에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훌륭한 선수들과 함께 스포츠를 배워봐요. 첫 번째 선수는 발이 아주 빠른 질, 그 다음은 용감무쌍한 잭, 그리고 올해의 신인 베이비 존, 마지막으로 귀엽고 사랑스러운 강아지 빙고. 그럼 경기를 시작하자.
하나, 둘, 발로 차고, 셋, 넷, 공을 맞자. 다섯, 여섯, 날 잘 봐. 일곱, 여덟, 잘했어. 아홉, 열, 또 해보자.
베이비 존, 잘 배웠니? 공을 패스해볼래? 잘하는걸? 축구는 어디로 하는 운동일까?
발요.
맞았어. 발로 차서 골을 넣는 거야. 한번 해볼래?
오. 하나, 둘, 튕기고, 셋, 넷, 주고받자. 다섯, 여섯, 재빨리. 일곱, 여덟, 공을 낙하. 아홉, 열, 또 이겼다.
잘했어, 베이비 존. 그럼 농구는 어디로 할까?
손이요.
맞았어. 그리고 항상 공을 튕겨야 해.
잘한다. 와!
하나, 둘, 달려가자. 셋, 넷, 공을 치고, 다섯, 여섯, 멀리 던져. 일곱, 여덟, 잘했어. 아홉, 열, 또 이겼다.
베이비 존, 공격을 막을 때 표정을 지어봐. 와, 정말 무서운걸? 공은 어떻게 잡지?
아기처럼요.
이번엔 공을 차볼래?
빙고가 공을 가져간다.
하나, 둘, 던지고, 셋, 넷 보내자. 다섯, 여섯 잡아봐. 일곱, 여덟 넘기자. 아홉, 열 또 해보자.
양손을 모아서 주먹을 쥐면 돼. 머리는 쓰지 말고. <laughs> 손을 잘 쓰면 잘 쓸수록 유리할 거야.
하나, 둘 던질게. 셋, 넷 날아간다. 다섯, 여섯 빨리 뛰자. 일곱, 여덟 킥이다. 아홉, 열 또 해볼까.
밖에 나가서 놀 사람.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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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다.
아, 괜찮아. 더 재밌는 게 있어. 안에서 놀면 돼.
신난다! 와!
다 같이 뛰어놀자. 더 높이, 더 빨리. 이번엔 뛰어놀자. 정말 즐겁지.
와!
미끄럼틀을 타자. 오르고 내리고 친구와 같이 놀면 정말 즐겁죠.
괜찮아요.
잘했어, 얘들아.
저도요.
손과 발을 써보자. 한 손씩 한 발씩 손과 발을 써보자. 지렁이처럼 손발을 움직이자. 앞으로 나가자. 손발을 움직여서 밖에 나오자. 잘했어, 모두 다. 뛰어놀자. 순서대로 뛰어봐. 한 발로 두 발로 순서대로 뛰어봐. 재밌을 거야.
깡충 깡충.
한 발로 뛰어보자. 천천히 조심히 한 발로 뛰어보자. 잘할 수 있어.
음, 오, 예! 아하! 잘했어. 음, 그래! 풍선을 주고받자. 바닥에 안 닿게. 풍선을 주고받자. 잘 던지자. 풍선을 주고받자. 바닥에 안 닿게. 풍선을 주고받자. 잘 던지자. 정말 잘했어. 이번엔 동물을 따라해보자. 동물을 따라해보자. 동물처럼 걸어보자. 동물을 따라해보자. 귀여운 동물.
개구리.
동물을 따라해보자. 동물처럼 걸어보자. 동물을 따라해보자. 귀여운 동물.
할 수 있어. 힘내.
<laughs> 잘했어. 저길 봐. 비가 그쳤어.
신난다. 와!